다들 잘 지내신겨? 전 농촌 노총각인겨. 오늘은 마늘쫑 뽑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늘쫑은 지금 이제 마을 수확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새싹이 자랍니다. 요걸 꺾어줘야지 마늘이 더 단단해지고 맛있어지는겨. 지금 시중에 있는 마늘쫑들은 절대 사 드시면 안 돼요. 왜냐고요? 지금 여기 농약 엄청나게 뿌리거든. 수확하기 전에 항상 농약을 엄청나게 뿌립니다. 그러니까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새 마늘쫑은 드시면 안 됩니다. 여기는 제가 작년 겨울부터 심었던 마늘밭입니다. 이만큼 컸어요. 자, 마늘쫑 뽑는 걸 보여드릴게요. 마늘쫑은 위에서부터 쭉 뽑아야 돼. 자, 봅시다. 마늘쫑이 자, 잘 보세요. 치즈처럼 달려옵니다. 쭉 뽑아야 돼. 끊기면 안 돼. 쭉. 와, 잠깐만요. 자, <coughs> 다시, 다시, 다시. 여기 있네. 자, 쭉 치즈처럼 쭉 딸려옵니다. 으씨. 아우, 씨. 야, 이거 안 되겠다. 잠깐만. 여기 있다, 여기. 이건 될 것 같아. 자, 치즈처럼 길쭉하게 쭉. 오, 된다. 우. 이게 바로 마늘쫑입니다. 그냥 먹어도 돼, 이거. <laughs> 감사합니다.